뛰고 돌리고. 자, 하나, 둘, 갈까 말까? 갈까 말까 돌고 엉덩이
뭐라 하나요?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?
오른쪽으로 하나, 둘, 셋, 넷.
내 살이에요. 내 거예요.
자, 비벼요. 내 거예요.
진짜 진짜예요.
들고. 자, 처음부터 갈까 말까?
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.
돌고 돌리고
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.
오른쪽 왼쪽 비벼요.
월세 내세요. 찾아갑니다. 진짜 오백이요.
자, 갈까 말까?
세 냥짜리 목걸이도 게루마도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.
돌고 돌리고 엉덩이 돌리고 오른쪽 비벼요. 진짜랍니다. 갈까 말까?
잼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요.
돌고 돌리고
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.
오른쪽
사나운 눈은 아 원래 그래요.
비벼요.
진짜 진짜예요.
자, 처음부터 갈까 말까.
예, 안녕하세요. 김혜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
양씨 즐겁게 유쾌 상쾌 통쾌 통통통.
통쾌.
예, 그래요. 궁딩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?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?
안녕하세요.
내 살이에요.
오른쪽
내 거예요. 진짜 진짜예요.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.
돌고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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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월세 내세요.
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. 월세 내세요. 찾아갑니다. 진짜 오백이요.
갈까 말까 돌고
세 냥짜리 목걸이도 게루마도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.
오른쪽 왼쪽 진짜예요. 갈까 말까
세 냥짜리 목걸이도 게루마도 팔찌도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진짜 배기.
비비고
잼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요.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. 사나운 눈은 아 원래 그래요. 진짜 진짜예요.
진짜예요.
진짜 진짜 배기.
엉덩이. 잘하셨어요. 나중에 영상 올려드릴게요. 응.